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김왕식입니다. 오늘은 교대 면접을 하는 과정 속에서 학생들과 나눈 대화 중 의미 있는 것이 있어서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. 가장 기억에 남는 이야기가 무엇인가 라고 하는 것을 대화 나누는 과정이었습니다. 한 학생의 이야기입니다. 일본에 있었던 이야기를 소개했습니다. 5살 정도 된 두 아이가 냇가에 갔다가 바구니 하나가 흘러내려오는 것을 발견합니다. 그것을 건져내서 뚜껑을 열어보니 예쁜 강아지 한 마리가 있었던 것입니다. 강아지를 들고 동네를 가져와서 뚜껑을 열고 밖에 내놓았는데 강아지는 막 뛰어갈 줄 알았는데 제자리에서 빙빙 돌기만 했습니다. 그리고 담벼락에 부딪혀서 쓰러지곤 했습니다. 무슨 일일까? 왜 그럴까? 라고 해서 동네 할아버지에게 이 사실을 알리니까 할아버지는 이 강아지는 눈이 멀었다고 했습니다. 그렇다면 장애 강아지가 된 것이죠. 그야말로 장애견이 된 것입니다. 이 불쌍한 눈먼 강아지를 누가 바구니에 담아서 냇가에 버렸을까? 너무나 안타까웠습니다. 그래서 5살 난 두 친구는 할아버지를 조릅니다. 할아버지, 우리가 이것을 동네에서 키우면 안 되겠습니까? 그런데 그 동네에는 작은 규약이 있었습니다. 절대로 반려견은 키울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. 그렇게 불쌍한 강아지를 보고 할아버지도 마음이 동요됐지만 동네 사람들이 허락할 것 같지 않아서 아이들에게 다시 바구니에 담아서 냇가에 띄우라고 했습니다. 아이들은 가슴이 아팠지만 할아버지 말을 듣고 냇가에 다시 띄우려고 하는 순간 너무나 불쌍했던 것입니다. 두 아이는 다시 안고 와서 할아버지에게 부탁합니다. 할아버지는 난처한 기색을 보이다가 동네 사람을 다 찾아가서 사정 이야기를 합니다. 이 강아지를 기르게 해달라고. 근데 동네 사람들은 모두 난색을 표명했습니다. 그리고 규약은 지켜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. 그런데 그 5살 난 아이 중 한 아이가 많은 사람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. 동네 사람들, 우리 사람들이 눈이 멀면 개가 사람들을 안내하는데, 즉 맹견이 있는 법인데 눈먼 강아지를 우리 사람들이 보호해주면 안 됩니까? 라고 5살 난 아이가 울먹이며 이야기했습니다. 순간 동네 사람들은 모두 침묵을 시켰습니다.
아무리 규약이 그렇게 되어 있다 할지라도 그 어린 5살 난 아이의 이야기를 듣고 마음이 동요되지 않을 수 없었던 것입니다. 그래서 규약을 깨고 특별히 두 아이에게 집을 지어주고 강아지를 키우게 했다는 것입니다. 이 이야기를 교대 면접하는 과정 속에 한 학생이 소개했을 때 함께한 학생 부모님들은 모두 감동을 받았습니다. 정해져 놓은 규칙 지키는 건 매우 중요합니다. 그러나 예외는 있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여러분들이 교단에 섰을 때 여러분 나름대로 담임의 방침이 있을 것입니다. 그런데 그 방침에 따라서 학생들 지도하는 것 매우 중요한 것 잘 알고 있습니다. 조금 전에 제가 그런데 라고 한 부분은 무슨 이야기가 이어져야 할까요? 바로 학생들 마음 한 명 한 명을 헤아려주는 섬세한 관찰이 더 중요하지 않을까요? 담임의 규칙도 중요하지만 학생들의 특수한 상황을 고려해서 그에 맞는, 즉 그 상황에 걸맞은 교육을 하는 것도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나의 입장에서만 볼 것이 아니라 상대의 마음을 헤아려 지도하는 것, 이것이 바로 따뜻한 참 교사의 모습이 아닐까요? 여러분 고맙습니다.